請注意，鄧佩斯，請手持收據及。
오늘은 33주 4일차예요. 이제 딱히 크게 변화는 없죠. 그냥 점점 배가 내려간다는 기분은 들지만 엄청 더 커진다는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대충 빵이랑 시리얼, 요거트를 아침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은 아침 8시 반, 신랑은 출근했고 저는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요. 어제 먹다 남은 빵 맛있어요. 이거는 치즈. 이것도 맛있어요. 어제 이거 사와가지고 이거 라떼 마셔보려고요. 가볍게 점심은 티랑, 티 아니고 이거 맛없는 라떼 너무 달아요. 사과 하나, 키위 하나 이렇게 먹을게요. 일어나자마자 밥을 허겁지겁 먹고 커피를 타 먹으려고요. 얼마 안 남은 디카페인 커피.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오늘도 팩을 해주려고요. 오늘 좀 간만에 하는 것 같은데 저번에 했던 그 팩을 해줄게요.
오늘은 36주 5일차입니다. 내내 쉬고 책 읽고 팩하고 하루를 그렇게 보내다가 이제 장 보러 가려고요. 저 후기에 변비가 심해져가지고 조금 동네를 한 바퀴 걷다가 장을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주 괴롭습니다. 내일은 한비 초음파 보러 가는 날이에요. 정부병원에서 검사받는데 한계가 있어가지고 내일은 프라이빗 클리닉에 예약했어요. 장 보러 다녀올게요. 한비야 가자. 노필터 TV랑 저녁을 세팅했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네요. 병원 가는 길이에요. 제가 다니는 프라이빗 클리닉이에요. 33주 6일입니다. 병원에 다녀왔어요. 빵도 샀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34주 0일차입니다. 저는 토요일마다 주수가 변경되는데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이제 코끼리 다리가 됐죠? 어제 초음파 보고 왔는데 아가 머리도 잘 내려가 있고 잘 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건 다 정상 주수에 맞는데 머리 크기만 <laughs> 열흘 크다고 하네요. 누굴 닮은 건지 우리 아가. 한비 누구 닮았어요? 저녁을 먹고 오겠습니다. 안녕. 올해 첫 벤시몰. 주구장창 신고 다닐 때가 있었는데 또 손이 안 가니까 안 가네요. 아, 쓰레기 가지고 가야지.
오늘은 34주 1일차의 한비입니다. 니트 원피스를 입으니까 뭔가 더 표시가 많이 나요. 팬티 자국도 나네요. 오늘은 주일이고 점심을 먹으러 나가려고요. 늦은 점심이네요. 근무가 끝나고 회사로 다시 출근해야 돼요. 굉장히 어색하네요. 마스카라를 몇 개월, 2개월 만에 쓰는 거라서 눈썹 정리부터 해야겠다. 저는 9월 말일까지 출근을 하고 10월 1일부터 출산휴가에 들어가요. 와, 티셔츠가 계속 말려 올라가네요. <laughs> 34주 2일차입니다. 계속 쉬다가 이제 간만에 출근을 합니다. 어색합니다. 출근 잘 할게요. 안녕. 뜨거워.
숨이 너무 차요. 배도 땅땅하고 너무 오랜만에 출근해가지고 오늘 일이 진짜 많았어요. 이제 퇴근했습니다. 한비 수고했어. 오늘은 다시 출근하는 이틀째 되는 날이고요. 새벽에 하루 종일 비가 와서 오늘은 긴팔 셔츠를 입었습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일이 많아가지고 오늘까지도 계속 바쁠 것 같아요. 대충 빵 한 조각 먹고 출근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시리얼 먹고 출근하려고 했는데 우유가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그냥 빵 먹으려고요. 진짜 이만큼 남았어. 우유 사야겠다. 접시도 안 갖고 왔네. 캔틴에서 포장해온 점심. 퇴근하면서 애호박이랑 양배추랑 양파 이렇게 장 봐왔어요. 홍콩은 꼭 재래시장에서 장을 보면 이렇게 쪽파를 공짜로 주세요. 저는 지금 6시 반인데 남편이 오기 전에 이른 저녁을 먹으려고 해요.
재택근무하는 동안에는 오후 5시면 저녁을 먹었거든요. 임신 후기가 되니까 소화가 안 돼가지고 5시면 먹었는데 출근하면서 세 끼를 챙겨 먹다 보니까 저녁에 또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점심은 대신 제대로 챙겨 먹으니까 회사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조금 일찍 5시에 먹는 건 조금 힘들고 5시 퇴근이니까 7시 전에는 먹으려고요. 재택근무를 계속 하다가 간만에 가니까 일이 엄청 많이 밀려가지고 기운이가 없어요. 귀여워. 저녁을 그렇게 먹고 뭔가 더 땡겨서 아이스크림을 가져왔는데 남편이 산 아이스크림인데 이거 진짜 정말 너무 맛이 없어요. 오죽했으면 둘 다 한 두 스푼씩 퍼먹고 안 먹는다고. 근데 지금 그냥 좀 더 먹어보려고요. 이거 salted caramel and cashew인데 정말 짜고 달아요. <laughs> 차라리 밥을 먹지 이게 지금. <laughs> 아 진짜. 오늘은 34주 4일차고 회사에 가기 전에 공항에 들려가지고 공항 관련자 재난지원금을 받으려고 이번 주 토요일까지 받으라고 메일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좀 일찍 일어났어요. 어제 너무 일찍 자가지고 평소보다.
이거 한 숟갈 너무 맛있거든요.
오늘도 출근합니다. 오늘 34주 4일차.
아직도 청바지가 너무너무 입고 싶은 철없는 임산부입니다. 쭉쭉 늘어나는 교복 플리츠 스커트. 임신하고 더 자주 신게 되는 레페토. 출근할게요. 1000불 받았습니다. 체크 입금하면 돼요. 퇴근했습니다. 가자마자 누울 예정입니다. 34주 5일차인가요? 저는 아침에 급히 준비하고 나왔어요. 간만에 신는 벤시몽. 옆에서 보면 또 한가득이에요. 우리 아가. 회사에 친구들이 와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오. 락사. 아, 그래? 되게 조금이네.
But he said the share drive maybe next Monday can set up only.
Next Monday?
Yeah, I asked like how long
아하.
will the share drive set up be completed? He said maybe next Monday.
오케이.
Oh my god.
퇴근이에요, 퇴근. 퇴근해요. 오늘도 폭풍 업무였다.
34주 6일, 34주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 한비는요, 이만큼 출근길입니다. 발이 부었는지 이제 신발이 딱 맞아요. 출근 잘할게요. 안녕. 오랜만에 삼짜이 쌈더. 가볍게 이렇게 장을 보고 퇴근했습니다. 한비야, 방금처럼 엄청 움직여봐. 엄마 보게. 엄마 사진 찍게. 한비야. 꼴랑꼴랑 해보세요, 우리 아가. 한비야. <laughs> 아가야. 정한비 여기 엄마 밀었지요? 옳지. 우리 한비 발차기 하네. 옳지. 엄마 여기 있어요, 아가. 오늘 저녁은 남편 순두부찌개를 해놨고 저는 트러플 오일을 뿌린 샐러드 볼을 먹으려고 합니다. 야채도 구웠고 토마토, 양상추, 양배추를 사왔어야 되는데 잘못 사왔어. 무화과도 있고 그리고 요리할 때는 항상 이렇게 뭔가를 봐요. 남편이 전에 쓰던 핸드폰. 오늘은 무한도전을 봤습니다.
그런데 이 텍스처와 색감과 중간중간 성글게 이렇게 돼 그 넬리 세제 리필형. 이걸 왜 쿠팡에서 굳이 샀어요? 그리고
정한비. 맨날 자정 넘어서 움직이는 우리 정한비. 한비야.
출근 준비를 마쳤고요. 어? 3분 뒤에 나가야 돼요. 저 오늘 아침은 별로 입맛이 없어서 임신 후기에 생긴 변비를 퇴치하기 위한 푸른 주스를 마셨습니다.
우리 아가 딸꾹질해요.
행복한 점심시간.